고등학생 한 명이 전동 킥보드를 끌고 옵니다. 학교 수업이 끝난 직후입니다. 안전모는 쓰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세워 확인했더니 면허도 없었습니다.
신분증 한번 주세요.
내가 신분증이 없는데.
등록번호는 나오셨어요?
안 나왔죠.
면허 따고 타셔야 되는 건 아시죠?
아, 그래요?
범칙금 대상이지만 경찰은 나이를 감안해 훈방 조치했습니다. 배달을 가던 오토바이 기사는 신호를 어기다 걸렸습니다. 배달이 많이 밀리셨었어요?
배달은 항상 밀려있죠.
인도에서 오토바이를 타다 걸리기도 합니다. 음주 측정을 하다가 앞서 내지 않은 벌금을 들킨 사람도 있습니다.
운전자를 조회하는 과정에서 수배 사실이 확인된 겁니다.
이렇게 1시간 동안 30명 넘게 적발됐습니다. 경찰은 지난 석 달 동안 오토바이 등 이른바 두 바퀴차 교통사고가 30% 넘게 늘었다고 했습니다. 이 가운데 전동 킥보드와 자전거 사고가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교통사고 발생 시 상대 속도가 좀 차이가 크기 때문에 좀 충격이 큽니다.
경찰은 8월 말까지 특별 단속을 하기로 했습니다. JTBC 박지영입니다.